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유리. 에트라 코퍼레이션에서 사무직으로 일하고 있다. 내겐 남몰래 짝사랑하는 사람이 있다.
유리, 이 보고서 또 틀렸더라. 수정할 부분 표시해놨으니까 프린트 다시 해와.
아, 죄송합니다, 사무장님.
그럼 수고해.
네. 매사 친절하시고 리더십 있는 토쿠사 사무장님이다. 사무부서뿐만 아니라 타부서 중에서도 사무장님을 노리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다. 일처리가 능숙해지면 언젠가 사무장님께 고백도 사무장님 생각해. 깜짝아! 아카네, 목소리 좀 낮춰. 뭐 어때? 지금은 아무도 없는데?
아 참, 유리.
네?
단둘이 얘기 좀 하고 싶은데.
네? 오.
일 얼추 끝나면 말해.
아, 저 지금도 괜찮아요.
그래? 아카네 사무실 좀 부탁해.
네, 천천히 있다 오세요. 그치, 유리? 너 조용히 해.
갑자기 불러내서 미안. 사실 일이랑 관계없는 얘긴데.
아, 네.
제이영업부 아카마츠라는 사람 알아?
아카마츠 씨요? 아니요, 잘 모르겠는데요.
뭐 영업부 직원만 백 명이 넘으니까 입사한 지 일 년도 안 된 네가 어떻게 알겠어. 어쨌든 그 친구가 요소를 해달라지 뭐야. 너만 괜찮다면 이번 주 금요일에 아카마츠랑 식사 한번 할래?
아, 글쎄요.
사교성 좋고 말도 잘하는 친구야. 일도 잘하고 외모도 멀끔해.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갔다 오면 돼. 싫으면 거절해도 되고. 밥값은 걔가 다 낸다니까 넌 그냥 밥만 먹고 와.
아, 저 근데 내가 좋아하는 건 사무장님이라고요. 저 말씀은 감사하지만
그 녀석이 어찌나 졸라대던지. 좋은 여자 있으면 소개해달라는데 유리 네가 딱 떠오르더라고. 미안, 내가 괜한 소리를 했나?
사무장님이 날 좋게 봐주는 건 좋아. 좋긴 한데 그래도
아, 다른 사람을 알아봐야 하나.
난처해 보이시네. 저 사무장님, 진짜 밥만 먹고 오면 되나요?
어? 아, 그럼.
그분은 연애가 목적이신 거죠? 사귈 맘도 없는데 염치 없게 밥만 얻어먹기는 좀...
사귀고 말고는 너희 마음이니까. 꼭 안 사귀어도 되니까 얘기라도 나눠봐. 아, 혹시 남자친구 있어?
아니요, 없어요. 알겠어요. 이번 주 금요일이라고 하셨죠?
아, 만나보려고? 고맙다, 유리. 걔가 진짜 성격 좋고 재밌는 친구거든. 이따 아카마츠 번호 알려줄게.
아, 아, <laughs> 그날 밤. 뭐? 그래서 그 남자랑 밥 먹기로 한 거야? 응, 사무장님이 난처해 보이길래. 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걸 수락해? 네가 사무장님한테 관심 없는 줄 알 거 아니야. 그렇겠지? 아, 일을 어쩐다.
하여간 사무장님 일이라면 정신을 못 차린다니까. 전 그러면 밥만 먹고 오면 되지. 이왕 얻어먹는 거 비싼 거 사달라고 해. 어디서 뭐 먹을지 궁금하다. 어찌 네가 더 즐거워 보인다. 그쪽은 여친을 구하는 중인가 봐. 그래도 얘기는 잘하고 와야지. 그 사람한테 상처 주기도 싫고 사무장님 얼굴에 먹칠하기도 싫어. 진짜 답답하게 산다 너. 그 사람이 사귀자고 하면 어쩔 건데? 딱 잘라 거절해야지. 그래, 무슨 일 생기면 나한테 말해. 내가 아주 욕을 바가지로 해줄 테니까. 고, 고맙다. 그럼 나중에 연락해. 응, 얘기 들어줘서 고마워. 어디 보자, 뭐 입고 갈까? 머리는 어떡하지? 차분하게? 사무장님한테 여소를 부탁한 걸로 봐선 착실한 여자를 좋아하려나? 어, 아카마츠 씨한테 문자 왔다. 안녕하세요, 아카마츠입니다. 금요일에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만나요. 패밀리 레스토랑? 뭐 너무 비싼 데보단 이런 데가 부담 없고 편하지. 주소는 나중에 알아봐야겠다. 약속 당일. 어, 이 길이 맞나? 이쪽이 맞는 거겠지? 순 모텔밖에 없네. 뭐야, 여기 완전 홍대인가잖아. 대체 언제 도착하는 거야? 아, 찾았다. 죄송한데 좀 늦을 것 같아요. 빨리 와요, 제발. 약속 시간으로부터 십오 분이 지났을 무렵, 유리씨! 어, 아카마츠 씨가 겨우 모습을 드러냈다. 아, 미안. 길이 혼잡해서. 후드티 차림으로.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들어가자. 나만 꾸미고 온 것 같아서 창피해. <laughs>
어, 아까 주문한 메뉴가 음료수 포함이구나. 뭐 마실래? 난 커피.
아, 저는 메론소다요. 응?
아, 내가 가져오라고?
네? 아, 죄송해요. 커피 드신다고 하셨죠?
아니야, 앉아있어. 내가 가져올게.
죄송해요. <laughs> 와선 안 될 곳에 온 것 같아.
자, 음료수.
아, 고마워요.
사무부서라고 했지? 입사한 지 일 년도 안 됐다고 들었는데.
네, 다음 달에 일 년 차예요.
일은 이제 할만해?
아니요, 사무장님한테 혼나기 일쑤예요.
덤벙거리는 타입이구나. 난 백치미 있는 여자가 좋더라.
아, 네.
주말엔 뭐해? 취미는 뭐야?
주말엔 엄마랑 쇼핑하러 자주 가요. 취미는 요리인데 자랑할 만한 실력은 아니에요.
오, 가정적이구나. 여자라면 요리는 기본으로 할 줄 알아야지.
아, <laughs> 학생 때는 어땠어? 범생이 스타일? 아니면 지금이랑 다르게 발랑 까진 스타일? 지금이랑 똑같았죠 뭐. <laughs> 무슨 사정정취해? 근데 어째 나랑 얘기하는 게 재미없어 보인다. 네? 재미없지? 억지로 웃는 거 다 티나. 아니, 그건 아니고요. 영업직 눈은 못 속여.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서 키보드나 두드리는 너희랑 똑같은 줄 알아? 죄송해요. 도쿠사 씨도 참 안목 없으시다니까. 맨 컴퓨터 앞에 앉아있으니까 부하 직원 볼 줄도 모르지. 저기요, 말이 너무 심하잖아요. 뭐? 사무장님이 일부러 자리까지 만들어주셨는데 말을 왜 그렇게 해요? 아, 그러셔? 그렇게 따지면 너처럼 재미없고 답답한 여자를 소개해준 토쿠사 씨 잘못이지. 그냥 가련다. 돈 여기 두고 갈게. 어차피 얻어먹을 요량으로 가벼운 마음으로 왔지? 하, 토쿠사 씨 이러지 맙시다. 에? 손님, 돌아가십니까? 어, 돈은 저 여자가 낼 거야. 어차피 내 돈이지만. 치, 넘어올 생각을 안 하네. 더 꼬셔봤자 내 입만 아프겠군. 철수하자, 철수. 야, 저쪽 테이블 봤어? 남자가 먼저 깐 것 같지? 여자는 필사적인 것 같던데 남자 쪽에 헤어지자고 해서 여자가 잡은 거 아니야? 아, 구질구질해라. 자존심도 없나 봐. <laughs> 눈물이 멈출 때까지 고개를 푹 숙이고 가만히 앉아 있었다. 주말 내내 아무것도 하기 싫어 거의 잠만 자며 보냈고 울적한 기분으로 월요일을 맞았다. 야, 유리! 안녕, 아카네. 너 그 남자랑 뭔 일 있었어? 어떻게 알았어? 네가 식당에서 아카마츠 씨 보자마자 막 무시하고 그랬다던데? 회사에 소문 싹 퍼졌어. 아니, 뭐? 내가 언제?
유리!
사, 사무장님!
네가 아카마츠한테 막말을 했다고 들었는데 그 말이 사실이야?
그 사람한테 쓰레기라고 했어? 아니지. 제가 뭐라고 한 건 사실이에요. 제 말투가 거슬렸다면 사과드릴게요. 그치만 전 틀린 말은 안 했어요.
더 들을 필요도 없겠군.
네?
네가 일방적으로 막말을 했을 리가 없지. 오죽했으면 네가 그런 말을 했겠어?
아, 죄송해요, 사무장님. 유리.
아니야. 사과는 내가 해야지. 아카마츠 여기로 오라고 했어. 너희도 동석해줄래?
그럼요. 진실은 알아야죠. 유리, 괜찮겠어? 다른 방에서 기다릴래? 아니, 나도 갈게. 내가 없는 데서 맘대로 떠들게 둘 순 없어. 그리고 나와 아카네, 사무장님과 아카마츠 씨가 회의실에 모였다. 이게 그날 제가 겪은 일이에요.
아카마츠, 사실이야?
아니, 그냥 테스트 좀 해본 거예요. 테스트? 왜 있잖아요. 고급 레스토랑만 고집한다던가 명품만 걸치는 남자하고만 사귀는 여자. 그런 여자인지 아닌지 확인해보려고 테스트 해본 거라고요. 아니, 뭐?
너 뭔가 착각하는 모양인데 네가 먼저 소개해달라고 해서 유리 씨가 만남을 응해준 거잖아. 네가 뭔데 유리 씨를 테스트해? 반대라면 모를까?
사무장님도 여자 많이 사귀어봤으면 아실 텐데요. 세상에 별의별 여자가 다 있다는 거.
말 돌리지 마라. 애당초 여자랑 첫 데이트하는데 패밀리 레스토랑에 데려가는 놈이 어딨냐?
아니, 그러니까 여자가 화를 내는지 테스트한 거라니까요. 식당 때문에 화난 거 아니에요.
응?
식당 근처가 모텔이랑 유흥업소 천지였대요. 그 늦은 시간에 여자 혼자 다니면 위험한 거 모르나.
뭐, 모텔이랑 유흥업소? 그럼 여성들이 무서워할 만도 하지. 처음 만나는 남자가 그런 데서 만나자고 하면 나 같아도 싫겠다.
그런 데를 가본 적이 없어서 전 평범한 식당인 줄 알았어요. 핸드폰으로 검색해서 갔더니 무슨 너무 무서웠어요.
듣자하니 후드티 입고 나갔다며?
명품 밝히는 여자인지 테스트한 거라니까요. 나였으면 식당 들어가기 전에 집에 갔겠다. 그딴 남자한테 네 시간 써가면서 만나고 싶어하는 여자가 어딨어요? 뭐?
누구라도 그렇겠지.
그런 점까지 다 포함해서 테스트한 거라고요. 외면으로만 판단하지 않고 내면을 봐주는 여자인지 아닌지. 사무장님도 같은 남자로서 이해하시죠? 사귀기 전에 이것저것 알아두고 싶잖아요. 안 그래요?
아, 미안해, 유리. 사내 평판도 좋고 내 앞에선 말을 잘하길래 재치 있는 놈인 줄 알았어. 이런 놈과 같은 직장을 다닌다는 게 부끄럽군.
아, 사무장님 뭘 모르시네. 거래처 앞에서도 그럴 수 있어요? 소개받은 사람한테 태도가 그게 뭐냐고요? 그게 주선자를 무시하는 거지 뭐예요? 사무장님 욕하는 것만큼은 절대 못 참아요.
이 유리?
아, 사무장님, 유리 씨는 이만 돌려드리죠. 소개해줘서 고맙습니다. 방금 뭐라고 했냐? 아, 넌 뭔데 아까부터 이 자식의 유리가 자기 건 줄 알아! 어, 아카네. 유리가 널 받아줄 거라는 건 대체 무슨 근자감이세요? 네! 뭣도 없는 주제에 테스트한다고 설치더니 까이니까 역정을 내시겠다! 지, 진정! 유리랑 사귈지 말지를 왜 네가 정해! 니까짓 게 뭔데! 소개받은 사람 무시하는 건 주선자를 무시하는 거나 마찬가지야! 사무장님이 소개해준 사람은 자기 맘대로 해도 된다는 거야, 뭐야! 뭐? 내면을 봐주는 여자? 외면이든 내면이든 넌 썩어 빠졌으니까 꿍 떼셔! 지 주제도 모르고 감히 유리를 넘봐? 할 말 있으면 해봐, 이 개자식아! 어, 지,
죄송합니다. 아카마츠, 자리로 돌아가. 네가 퍼뜨린 유언비어는 네가 해명해라. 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카마츠 씨는 죄송하다는 말만 앵무새처럼 반복하며 영업부로 돌아갔다. 아, 걸려도 하필이면 저딴 놈한테 걸리냐! 많이 무서웠지? 이제 괜찮아! 네가 더 무섭다야.
미안해, 유리. 괜한 부탁을 해서 너한테 상처나 주고.
아니에요. 오해야 뭐 곧 풀리겠죠. 그 자식 믿지 마. 그런 놈들 특징이 자기한테 유리하게 떠들고 다니는 거야. 나만 믿어. 오해를 바로잡는데 하루면 충분해.
정말?
어떻게? 아줌마 네트워크를 풀가동하면 돼. <laughs> 회사 파견을 꽉 쥐고 있는 사무원의 코털을 건드리면 어떻게 되는지 똑똑히 알려주겠어. 그리고 아카네가 호언장담했던 대로 다음날이 되자 유언비어가 모두 해명되었다. 미안해, 유리씨. 저 사람이 글쎄. 그리고 아카마츠 씨는 영업부에서 쓸쓸히 키보드를 두드렸다. 아카네의 도움으로 의혹에서 벗어난 건 좋은데 문제는 유리 선배, 사무장님이랑 아직도 안 사귀어요? 응? 말씀하시지. 우리가 밀어줬을 텐데. 맞아. 어, 어떻게 그걸... 아, 미안, 말 실수했어. 진실을 낱낱이 알려줬더니 다들 눈치채던데? 네가 사무장님 좋아하는 거? 뭐? 너 진짜 사무장님이 아시면 어떡...
유리?
네!
아니, 이거 수정할 부분 표시해뒀으니까 내일까지 수정해.
네, 네. 저 사무장님, 혹시 그 얘기 들으셨나요?
어, 듣긴 들었지.
안 돼! 죄송해요. 폐만 끼쳐서.
민폐 아니야.
네?
어쨌든 그거 수정해.
네, 네, 금방 끝낼게요.
얼른 사귀어버리지 그냥. 서로 좋아하면서.
그니까요. 보는 사람 감질나게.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中には男の人はおごって当たり前と思う女性もいらっしゃるかもしれませんし、試したりと警戒する気持ちもわかります。しかしそれ以前に相手の立場のことを考えてないですよね。営業やってるからわかると言っていた割に、ゆりさんがどういう思いでいたのかすら気づかなかったんですかね。それにしても、あかねさんが赤松さんに放った言葉はまさにその通りで言いたいことをほとんど言ってくれて、エトラは何も言うことがなくなっちゃいました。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スカッとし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